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날마다 우리 고객님에게 새로운 차를 한두 대씩 소개해드립니다. 있는 그대로 저희 매장에 이제 막 들어온 출고 준비가 되어 있는 정말 좋은 차만 엄선해서 우리 고객님의 주머니 사정에 맞게, 형편에 맞게, 사정에 상황에 맞는 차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가져온 차는 더 뉴 모하비, SUV에서 가장 큰 차, 튼튼하고 안전하고 야무진 차 더 뉴 모하비를 가져왔습니다. 더 뉴 모하비 1인 신조의 디젤 4륜구동의 VIP입니다. VIP 등급을 가져나왔는데요. 2017년에 13만 2천 킬로입니다. 2017년에 13만 2천 킬로의 흰색 투톤, 거기다가 견인고리까지 되어 있는 정말 좋은 차를 가져나왔습니다. 옵션도 좋습니다. Around view까지 되어 있는 좋은 차 오늘 만나볼 건데요. 지금 빨리 결제. 자, 모하비를 보겠습니다. 모하비 앞측면을 보시는데요. 자, 위에서 아래까지 한번 쫙 보겠습니다. 듬직하고 멋있는 더 뉴 모하비를 보셨고요. 전면부터 또 보겠습니다. 전면도 위에 천정에서부터 앞에 유리, 본네트, 그리고 앞에 그릴, 범퍼 깔끔하고 멋있는 차, 너무너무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가 흰색입니다. 펄 들어가 있죠. 그리고 HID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그릴도 이렇게 멋있고요. 모하비 고유 뭐예요. 그리고 여기에 전방 카메라겠죠. Around view 기능이 되어 있는 거고요. 라이트도 양쪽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안개등, 범퍼, 전방 감지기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더 뉴 모하비를 보시는데요. 이렇게 멋있고 듬직한 더 뉴 모하비를 보고 계십니다. VIP 등급의 더 뉴 모하비 흰색 투톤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에서 측면까지 깨끗하죠? 야, 휠, 크롬 휠입니다. 크롬 휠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디스크 상태도 좋고요. 깔끔합니다. 18인치 휠에 크롬 휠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흠집도 없습니다. 그리고 보조발판이 있죠. 예, 보조발판이 있어서 어린이나 노약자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 타고 다니기 너무너무 좋고요. 백미러에도 카메라가 있죠. 그래서 around view 기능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앞문 보고 계십니다. 앞문 봤을 때도 이렇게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뒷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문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여기 꼭 업어가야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사륜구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뒤에 크롬휠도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발판도 깨끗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흠집도 없습니다. 주유구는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네, 요소수가 2017년에 요소수가 들어간 타입에 디젤과 요소수가 들어간다는 건 보고 계시는 거고요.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까지 봤을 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 번 더 쫙 훑어볼 텐데 이렇게 깨끗하다는 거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뒷모습 보겠습니다. 뒷모습 보면 이렇게 듬직하죠? 네, 묵직하죠? 뽀대나죠? 그리고 여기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있죠. 스크래치가 났다는 거 보고 계시고, 뒷범퍼에도 몇 군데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미등 불 잘 들어옵니다. 후미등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고요. 트렁크도 깨끗하죠. 운전석 조수석 후미등 불 잘 들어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좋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이제 100만원짜리 견인고리가 되어 있죠. 이게 견인고리가 되어 있습니다. 견인고리 되어 있어서 캠핑이랄지 트레일러 이런 것들 아주 움직이기 편합니다. 구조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십시오. 100만원짜리 옵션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이렇게 깨끗하는 걸 봤고요. 자, 이제 한번 이 트렁크를 열어볼 텐데요. 네, 이거 자동이 아닙니다. 이게 VIP 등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넓죠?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 골프, 스키, 등산, 다양한 공간, 다목적 기능의 넓은 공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고요. 이게 양쪽에 보시니까 양쪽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많이 있습니다. 전차분이 사용감 좀 있네요. 막 깨지거나 망가진 건 아닌데 여기 흠집이 좀 많다는 거. 네, 사용감이 좀 이렇게 보신 것처럼 많습니다. 양쪽에 사용감이 많다는 거. 그러나 바닥은 깨끗합니다. 의자도 깨끗하고요. 바닥도 깨끗하고 트렁크 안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깨끗한데 양쪽에 이렇게 사용감이 있다는 거. 네, 사용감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양쪽에 사용감이 있다는 걸 보고 계시는 거고요. 트렁크를 닫고 이제는 조수석을 보겠습니다. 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뒷좌석 뒤 휠 타이어 크롬 휠 깨끗합니다. 보조발판도 정말 깨끗하게 흠집도 없이 찌그러진 것도 없고요. 자, 뒤엔다 뒷문, 앞문 보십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타이어 4개 정말 상태 좋고요. 또 타이어 4개뿐만 아니라 휠도 크롬 휠인데 4개 흠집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앞뒤 옆에까지 봤을 때 정말 좋은 차를 보셨는데요. 정말 흰색의 모하비, 이제는 실내는 어떨까요? 실내까지 한번 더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까지 볼 텐데 먼저 의자가 이렇게 깨끗하다는 거 보이시죠? 물론 여기에 이제 생활의 흔적이기 때문에 잔주름이 있습니다. 이건 가죽 특성상 어쩔 수 없죠. 네, 그러나 그 위에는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작동이 잘 됩니다. 자, 한번 앉아볼 텐데요.
자, 전면 유리부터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이렇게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거 블랙박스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24시간 되는 블랙박스에 여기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지금 대시보드도 정말 이렇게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여기에 약간 좀 오물이 좀 묻어 있습니다. 이게 좀 흠이긴 한데, 네, 오물이 묻어, 담배빵은 아니고 오물이 묻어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그 밑에 센터 fascia 중심 내비게이션 기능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를 한번 볼까요? 네, 360도 사각지대가 없는 around view 기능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또 전방 카메라도 사람 시야보다 더 넓은 화각을 가지고 있다는 around view 기능입니다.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버튼 시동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네, 여기에 보시면 손잡이 있고, 여기에 조수석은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석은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능 다 되는 거고요. 핸들 열선은 around view 기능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좋습니다. 우드 그레인에, 네, 컵홀더, 그리고 키 두 개입니다. 키는 두 개, 키 두 개라는 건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 기능들 다 됩니다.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운전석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다 된다는 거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핸들도 보시면 깨끗하죠? 핸들도 깔끔합니다. 핸들도 깨끗하고 깔끔하고, 여기에 오디오 컨트롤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입니다. 2017년에 13만 킬로를 뛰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후측방 감지기입니다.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기능 되어 있고요. 사륜구동 오토입니다. 상시 사륜에 오토 기능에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기, 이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죠? 옵션 좋죠? 성능 좋죠? 그리고 안전하죠? 깨끗한 견인고리까지 되어 있는 이렇게 더 뉴 모하비 사륜구동 정말 좋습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 흰색의 13만 킬로입니다. 너무너무 욕심이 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더 뉴 모하비를 보셨습니다. 더 뉴 모하비 사륜구동의 VIP 등급을 보셨죠? around view까지 되어 있고요. 1인 소유의 무사고, 거기다가 견인고리까지 되어 있는 차 보셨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흰색 투톤 2017년에 13만 2천 킬로, 가격 좋죠? 성능 좋죠? 가성비 좋죠? 옵션 좋죠? 지금 빨리 결제하십시오.